진짜 와, 땀 엄청 많이 흘렸는데, 와, 이렇게 어제 직접 이제 잡아온 쭈꾸미 가다가 자연산 쭈꾸미 틈새라면 가지고 먹물라면을 끓여갖고 얼큰하게 하나 만들어갖고 먹어봤고요. 그리고 아까 불닭 까르보나라를 이제 쭈꾸미하고 조합을 시켜서 먹어봤는데, 와, 생각보다 저는 처음 접하는 음식들인데 와, 조화가 잘 이루어져 가지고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게 도와준 쭈꾸미를 명절 선물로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나눠주려고 하거든요. 이 영상을 보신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세 번을 뽑아.
야, 밥 먹자. 뭐 하는겨?
아, 잠깐만.
밥 먹겨?
<coughs>
아우, 그래도 이렇게 땀이 나.
아, 감기야. 잠깐만.
감기라고? 밥 안 먹겨 그래서?
아, 잠깐만. 가봐.
밥 안 먹을겨?
아, 안 먹어. 아, 새끼.
알았어. 아, 제가 오늘은 쭈꾸미 요리를 하려고 어, 어제 잡아온 쭈꾸미를 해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아, 요리를 맛있게 해서 점이한테 요리를 해줘야지. 점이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내가 땀을 많이 흘리고 있어요. 무랑 아, 이렇게 해서 아, 맛있는 냄새. 와, 짠, 이렇게 했어. 이게 물을 조금 부어도 무랑 양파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음, 이 정도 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무랑 양파는 쭈꾸미를 끓여서 나온 국물에 까르보나라 불닭 볶음면, 까르보나라 불닭 볶음면 넣었어요.
아, 근데 형 싸 먹었는데 아, 내가 좀 아쉬운 게 몸살 기운이 있어갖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땀이 너무 풀, 나고 이제 몸이 풀리는 게 느껴지니까 조금만 더 먹고 싶네.
어.
이게 배고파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조금만 더 뭐 라면, 국물 있는 라면에 딱 이렇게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아, 우와. 진짜 와, 땀 엄청 많이 흘렸는데 와, 이렇게 어제 직접 이제 잡아온 쭈꾸미 가다가 자연산 쭈꾸미 흰새라면 가지고 먹물라면을 끓여 얼큰하게 하나 만들어 갖고 먹어봤고요. 그리고 아까 불닭 까르보나라를 이제 쭈꾸미하고 조합을 시켜서 먹어봤는데 와, 생각보다 저는 처음 접하는 음식들인데 와, 조화가 잘 이루어져 가지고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게 도와준 쭈꾸미를 명절 선물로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나눠주려고 하거든요. 이 영상을 보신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세 번을 뽑아 저희가 쭈꾸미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어, 뭐 백 마리를 잡든 이백 마리를 잡든 삼백 마리를 잡든 뭐 삼 등분을 해가지고 뭐 백, 삼백 마리면은 뭐 백 마리씩 나눠드릴 수 있, 있게끔 이렇게 저희가 잡은 모든 쭈꾸미를 나눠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많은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삼십 마리가 잡히면은 뭐 열 마리씩밖에 못 나눠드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 백 마리는 잡아서 나눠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